주식 농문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국컴퓨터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주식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종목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주가 많이 떨어졌다 현재 바닥권에서 반등을 좀 준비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애플 OLED 생태계 확장의 최대 수혜주 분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동사는 애플 OLED 생태계 확장의 최대 수혜주로 분석되고 있다. 아이패드 프로 출시 일정을 감안했을 때 동사 아이패드 프로향 OLED PBA 생산은 올해 일월, 인식은 이월부터 시작이 된다. 최근 국내 언론을 통해 폴더블 아이패드와 아이폰 출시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다. 본격적인 주가 반등을 기대해봐도 좋을 시점이다. 올해 출시 예정인 아이패드 프로의 OLED 적용을 시작으로 연간 일천만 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아이패드의 일반 모델 연간 사천만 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맥북, 그리고 아이패드, 그리고 아이폰의 폴더블 등 애플 전체 제품 라인업에 OLED 적용 모델이 확대되는 그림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아울러 주요 경쟁사들의 부진으로 동사의 주력 고객사인 삼성 디스플레이의 애플 내 OLED 점유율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다. 예, 이런 내용이 됐습니다. 애플 관련된 모멘텀이고, 이 지금 이제 어, 모멘텀 재료가 나왔던 게 뭐 최근 건 아닙니다. 약간 조금 시간 지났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려 할게요. 자, 동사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지금 한번 상승했다가 쭉 빠졌습니다. 빠지면서 현재 바닥을 현재 확인하고 있는 상태인데 대략적으로 예, 사천구백 원 정도 지지를 한번 받았었거든요. 한번 자, 음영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뭐 여기엔 사천구백 원 지지받는데, 자, 두 번째 지지받는가 싶더니 세 번째 지지 못 받고 이탈해버렸다가 다시 또 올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천구백 원을 지지가, 아니, 사천구백 원의 지지가 예, 상당히 중요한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사천구백 원이 아니라 오천 원에 죄송합니다. 사천구백구십일 원이니까 오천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천 원의 지지를 다시 받아야 된다는 거죠. 오천 원 지지 못 받는다 그러면 또다시 흘러내릴 수 있기 때문에 오천 원의 지지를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려 할게요. 현재는 바닥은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확실하게 지금 현재는 뭐 외바닥, 쌍바닥으로 현재 이 앞에서 한번 바닥 한번 다졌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쌍바닥 정도 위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은 세 종류가 있다 했죠. 외바닥, 쌍바닥, 다중바닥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동사 위치는 쌍바닥 정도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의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려 할게요. 오늘 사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천사백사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오천칠백 원, 이 차 저항대 육천백 원, 삼 차 저항대 육천칠백 원, 사 차 저항대 칠천오백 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칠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의 심리가 흔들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에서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오천 원, 이 차 지지대 사천칠백 원, 삼 차 지지대 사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팔만 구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계속 팔고 있습니다. 기관 현재 지금 사고 있는 수급 같은 경우는 현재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금융투자, 증권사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하면은 금융투자로 잡히고요. 증권사를 통하지 않고 자사주 매입한다. 그러면 기타 법인으로 찍힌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현재 증권사 통해서 현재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금투로 현재 잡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현재 개인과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자, 외국인이 현재 계속 팔고 있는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외국인이 현재 핸들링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찌 보면은 제가 봐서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자사주 매입이 끝나게 되면은 외국인의 순매도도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자, 어찌 보면은 자사주 매입이 끝나는 시점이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수 있는 위치다. 거기가 바닥을 확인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사주 매입이 끝나게 되면은 외국인이 거기서 계속 파는지를 예의주시하세요. 외국인이 자사주 매입이 끝났다. 그 상태에서 자사주 계속 순매도한다. 그러면 주가는 좀 더 계속 흘러내릴 수 있다는 점이고, 그런데 만약 자사주 매입이 끝났다. 그 시점에서 외국인이 순매도에서 순매수로 많이 돌아선다. 그러면 거기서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는 위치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금융투자가 계속 순매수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순매수가 멈출 겁니다. 금융투자만 생각하세요. 금융투자가 순매수가 멈추는 시점이 아마 자사주 매입이 종료된 시점일 겁니다. 그때 되면은 그때 이후로 외국인이 계속 순매도를 하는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관에서 거의 신경 안 쓰기 때문에 예를 들면 외국인이 팔면서 개인이 산다. 이러면 주가도 흘러내릴 수 있습니다. 한데 그런데 예를 들면은 자사주 매입이 끝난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도가 순매수로 돌아선다. 그러면 주가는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수 있는 위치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융투자하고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삼 점 오팔 퍼센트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최대주 같은 경우는 예, 한국컴퓨터 지주에서 사십이 점 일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는 예, 중소형주이기 때문에 최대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사십이 점 일 퍼센트 최대주주 지분율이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보시게 되면은 자, 최대주주 한국컴퓨터 지주가 사십이 점 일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사주를 또 십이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사주 신탁을 또 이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싹 합치게 되면은 사십이, 오십오, 오십칠 퍼센트 정도, 거의 한 오십칠 퍼센트, 오십칠 퍼센트 이상을 현재 묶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최대주 지분율이 너무 높아도 조금 그래요. 예, 대략적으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그 삼십 퍼센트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하거든요. 최대주주가, 아, 최대주라 돼 있지만은 한국컴퓨터 지주, 자사주, 자사주 신탁 전부 어떻습니까? 다 묶여 있다는 거죠. 현재 유통 물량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묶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많지 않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최대주주가 조금 지분율을 내놓는 것도 시장 활성화에는 도움이 된다. 예, 유동성 확보 측면에서는 최대주가 조금 지분율 내놓은 것도, 블록딜 통해 내놓은 것도 호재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현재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사천이백 원대에서 작년에 삼천칠백 원대까지 조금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백팔십억 원대에서 이백삼십억 원대까지 증가했고요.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백육십억 원대에서 이백십억 원대까지 증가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작년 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일 분기 영업이익 이십억 원대, 이 분기 때 사십억 원대, 삼 분기 때 구십억 원대, 사 분기 때 팔십억 원대. 실적이 전반적으로 하반기 때 실적이 상당히 잘 나왔었네요. 작년 일 분기 이십억 원 대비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 적자, 삼억 원 적자 전환됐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작년보다 실적은 조금 감소했다. 일 분기 실적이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부채비율은 이십이 퍼센트, 유보는 천칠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영업이익률은 육 점 사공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동사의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천삼백오십 원, 비피에스는 구천삼백이십구 원이 되겠습니다. 자, 천삼백오십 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삼백오십 원이면은 대략적으로 이천칠백 원이면 두 배입니다. 오천사백 원이면 네 배입니다. 현재 주가 위치 오천사백사십 원입니다. 현재 valuation은 작년 실적 기준 피알 네백 원입니다. 예, 네 배면 싼가요? 싼가요? 비싼가요? 싼 편입니다. 동사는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수준이기 때문에 예, 피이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현재 피이알 네 배 구간이기 때문에 저평가 구간인 점 참고하시고요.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은 얼마나? 여러분들이 계산기 두드려 보세요. 천삼백오십 원 곱하기 열 배에서 열다섯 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만 삼천오백 원에서 대략적으로 한 이만 원 네 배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정도가 적정 주가 수준입니다.
주로 이제 어디서 매출이 나오냐? 동사는 자, OLED 피엠에이 제품에서 사십육 점 오팔 퍼센트, 그리고 큐디 그리고 엘시디 모듈용 부품에서 삼십팔 퍼센트, 산업용 인버터 쪽에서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동사는 이제, 에, 현재는 이제 OLED 관련된 쪽에서 현재 조명 쪽에서 실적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자, 쭉쭉 보시게 되면 이천이 년도 상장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상증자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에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된 회사로는 이엠에스하고 무역업 하는 회사가 있네요. 현재 대략적으로 베트남에 있나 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컴퓨터 오늘 종가 오천사백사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조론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는 오천오백사십일 원, 평균 매도단가는 오천오백 원대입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는 오천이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오천이백 원대입니다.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오천삼백 원대, 평균 매도단가 오천사백 원대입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 핸들하고인데 현재 순매도 중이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이피에스가, 아, 비피에스가 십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애플 OLED 생태계 확장에 대한 최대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오십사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칠십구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육천백 원, 이 차는 육천칠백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가 일 차는 오천 원, 이 차는 사천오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국 컴퓨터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